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사태를 보고 할 말을 잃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발언대에 올라올 수 있었던 제게 주어진 삼 분이라는 귀하고도 짧은 시간 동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무슨 말을 해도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서 한참을 글을 썼다가 지웠습니다. 그럼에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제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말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전부터 조금씩, 그리고 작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환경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 가열화와 기후위기에 대한 경고는 오래전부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조치는커녕 발전이라는 명목으로 저지르는 생태학살이 끊이지 않는 이 세상이 너무 이상하고 폭력적이고 끔찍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멸망을 향해 엑셀을 밟고 달려가고 있는데 도대체 뭐가 중요해서 멈추지 않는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돈보다 생명이 중요하다고, 모든 생명은 존엄하며 평등하다고 외칠 때 왜 이렇게 허공에서 흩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절망스럽습니다. 이 말이 오래전 잃어버린 순수처럼 느껴진다면, 동화책에나 나오는 이야기처럼 느껴진다면, 그럼 도대체 무엇이 중요하냐고 묻고 싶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폭력들은 소름 끼치도록 닮아 있습니다. 개발과 지역 발전이라는 거짓말로 말 못하는 생명들의 서식지를 빼앗고 힘없는 자의 집을 빼앗습니다. 오로지 자본의 입장에서만 유효한 이익과 효율 추구를 위해 노동자와 소수자의 권리를 짓밟습니다. 싼 가격에 유통시키기 위해 동물들을 감옥만도 못한 지옥 같은 수용시설에 밀집시켜서 학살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세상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연과 조화하며 살았던 선조들의 지혜를 잊고, 이웃들과 공동체에서 나누는 친절을 잊고, 수명이 고작 백 년도 되지 못할 인간이 딛고 있는 이 땅이 어떤 도시가 아니라 지구의 땅 위라는 것을 잊고 너무 많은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누군가는 환경운동을 한다고 하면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환경타령이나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도 함께 싸우는 동지들도 어떤 생명보다 중요한 그 어떤 생명도 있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라는 같은 마음으로 거리에 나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전에도 많은 시민단체들과 함께 환경단체들도 앞장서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싹부터 잘라내지 않으면 문제는 계속 반복, 반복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거리로 나올 수는 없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 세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절실히 통감하고 있는 지금 모든 것을 다 싹 다 갈아엎자고, 그리고 다시 만들 세상에서는 그 어떤 소수자도 비인간 동물도 뒷전으로 미루지 말자고, 모두가 함께하는 세상에서 감히 어떠한 존재도 배제하지 말자고 절실한 마음으로 외쳐봅니다. 투쟁!